안녕하세요. 이봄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나는 연습장에 갈 수 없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집이나 회사에서 하실 수 있는 연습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럽 없으셔도 되고요. 다만 의자와 이런 탱탱볼 같은 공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처음에 제가 알려드릴 드릴은요, 이런 의자를 이용한 연습 드릴인데요. 집이나 회사에 의자 하나 정도는 있으시죠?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제가 어떤 레슨을 할 거냐, 우리 골프 스윙이요, 이런 회전 운동, 그러니까 회전을 하는 운동이긴 한데 어느 정도는 골반과 하체의 안정성과 그리고 제어가 필요합니다. 안정성과 제어가 없다면 스윙이 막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 의자를 이용해서 하체의 안정성과 그리고 어깨의 회전성 운동을 할 겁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편하게 의자에 앉습니다. 편하네요. 이 등을 기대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허리를 좀 꼿꼿하게 펴시고 다리는 나의 스탠스 정도로 취하신 상태에서 양손을 가슴에 얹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간다라는 느낌으로 어깨에 회전을 하실 건데요. 당연히 생각보다는 내가 어깨가 이렇게 많이 안 돌았나 싶을 거예요. 그 이유는요, 의자에 앉아있게 되면은 하체는 거의 쓸 수가 없어요. 그쵸? 근데 스윙을 하실 때 보면 저희가 한 테이크어웨이까지는 하체를 단단하게 잡지만 그 후에는 회전을 하면서 하체도 좀 빠져야 되거든요. 같이 돌아줘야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어깨 회전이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많은 양의 어깨 회전을 하실 수 있는데, 의자에 앉으시면 그냥 계속 하체를 잡고 있는 느낌이실 거예요. 그래서 훨씬 더 의자에 앉아서 하시면 힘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의자에서 연습을 하시면 더 많은 스트레칭과 더 많은 회전을 요하게 돼서 왜 이렇게 안 되지? 이렇게 암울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더 어려운 게 맞아요. 그래서 더 우리가 스트레칭 연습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의자에서는 하체를 단단히 하시고 어깨 회전을 충분히 늘려보는 이런 연습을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팁은요, 의자 잠시 빼고. 이거 보신 적 있죠? 이렇게 목에 걸고 스윙을 하는 이런 스윙 연습기구인데, 만약에 나는 이게 없어요 하시면 그냥 집에 공 같은 거 있죠? 이런 탱탱볼을 이용하셔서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 탱탱볼을 양팔에 낀 상태에서 회전하는 연습을 하실 건데요. 이 회전하는 연습을 하실 때 얘로 인해서 어떤 우리가 도움을 받을 수 있냐면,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치킨윙이 되시면 이렇게 되면서 공이 빠져버려요. 그쵸? 어디 가지? 그래서 이 치킨윙이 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고, 또 팔과 몸이 하나로 움직이기 때문에 또 아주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시면 집에서 TV 보면서 이렇게 백스윙 연습, 그리고 빠지면 아까처럼 공이 도망가겠죠? 팔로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똑바로 회전하면서 똑바로 가셔야 되는데 빠져버리면 공이 저렇게 또 도망가 버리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팁은요, 굳이 혹은 바빠서 연습장에 가지 못해요 라는 분들을 위한 집에서 회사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연습 꿀팁이었습니다. 의자와 공만 있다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집이나 회사에서 꼭 한 번쯤은 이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레슨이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저희 삼프로골프TV 밑에 댓글 달아주시고 저희 삼프로골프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